나 안 보이는 사람. 나 다 보여요. 나 앉아서 설교해도 돼요? 재현쌤. 나 앉아서 설교도 돼? 알았어요. 야베스 가운데에 여러분들 어떤 기도를 드렸는지 모르겠지만 전도사님은 이런 기도를 했어요. 전도사님이 예수님 믿고 일평생 개인이었거든? 1인이었단 말이야. 처음으로 내가 아닌 우리라는 공동체를 이제 결혼을 하고 한 달이 지났는데 너무 어려운 거야. <laughs> 뭔가 지나갈 때마다 이제 뭐 집사님들 성도님들이 뭐 결혼 생활 행복하시죠 하는데 <laughs> 얘 행복해요가 안 나오는 거야. 야, 이거 또 이제 보실 텐데, 예, 그분이 너무 힘들어. 그래서 <laughs> 또 카톡 올 것 같은데 정말 전도사님 이렇게 기도했어. 나라는 개인이 아니라 우리라는 이 공동체 서로 사랑하게 해주세요 라고 이제 3주 동안 기도를 하고 여러분들을 위해 기도 많이 했습니다. 근데 응답된 학생들도 뭐 한두 명 있는 것 같고 전도사님의 기도도 좀 이렇게 응답이 돼가고 있어요. 뭐 결혼 생활을 뭐 이제 뭐 한 달도 안 됐는데 <laughs> 응답이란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대화를 많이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여러분들 전도사님이 뭘 말하고 싶냐면 야베스 가운데 기도를 한 친구 안 한 친구 뭐 다양하게 있겠지만 이걸 딱 얘기하고 싶었어요. 너희들이 갖고 있는 모든 기도 제목들을 하나님께 올려드렸을 때 하나님은 어떠한 형태든 어떠한 모습으로 다 응답해 주실 줄을 믿습니다. 여러분들이 기도를 해. 만약에 승재가 주님 저 100억밖에 기도했어요. 근데 하나님이 그 기도를 무시하고 침묵하는 것도 하나님의 응답입니다. 그죠? 희준이가 갑자기 주님 저 고등학교 올라가면 차은우처럼 잘생기게 해주세요. 아, 지금도 잘생겼어. 미안해. 지금도 잘생겼어. 근데 이런 말 하면 안 돼. 근데 아무튼 <laughs> 외모 얘기하면 안 되는데 그런 뭔가 여러분들이 비이상적인 기도를 드렸을 때 침묵하는 것도 하나님의 응답일 줄 믿습니다. 그 가운데 여러분들 아멘으로 순종하시고, 그리고 전도사님이 차수관한테 명령했어요. 신학과 갈 생각하지 마라. 죽는다. 일반 학과 가라. 수학과 가라. 그래서 지금 수건이가 감사하게도 지금 순종하고 기도 열심히 하고 있는데, 수건아, 만약에 안 돼도 그것도 하나님의 응답이요. 알겠지? 알겠지? 그래서 여러분들 앞으로 남은 모든 삶 가운데에 여러분들이 기도할 때 하나님이 응답되실 그 기쁨이 충만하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우리 예배의 주인 되시고 그리고 기쁨 되신 우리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리겠습니다.
오늘 본문, 자, 로마서 12장 14절에서 21절입니다. 성경책이 있으신 분은 성경책을 피시고, 자, 그리고 다리를 꼬지 마시고 다리 푸시고 핸드폰 내려놓으시고 물어 화목하라. 내 원수가 주리거든 먹이고 목마르거든 마시게 하라. 그리함으로 내가 숯불을 그 머리에 쌓아 놓으리라. 아멘. 오늘 설교 제목 띄워주십시오. 자, 읽어볼까요? 시작. 야, 전도사님 스타일 알잖아. 한 번에 끝내자. 자, 설교 제목 뭐라고요? 자, 여러분들, 갓생은 뭐야? 너희들이 생각하는 갓생이 뭐야? 뭐 누구? 무슨 인생? 이렇게 웃어요. 갓은 번역하면 뭐죠? 신. 생은 인생. 그래서 좀 챗GPT한테 물어보니까 좀 이렇게 뭔가 선하고 어느한 목적을 뚜렷하게 잡아서 그 뚜렷한 목적을 위해 매일 노력하는 삶이라고 갓생살기를 이제 정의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설교 제목을 잠시 접어두고 이제 최근에 이제 정성현 목사님께서 여러분들 이제 로마서 본문을 들고 이제 설교를 했습니다. 혹시 뭐 대략 기억나는 친구 있어요? 자, 힌트. 자, 그 은혜에 의하여 뭔가 뭐를 받는다? 어? 야, 이거 망각의 영이 있나? 자, 얘들아, 정성현 목사님이, 자, 정성현 목사님 최근에 이제 그 로마서 구원에 관한 이제 한마디 요약을 좀 해주시겠어요? <laughs> 자, 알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구원은 오직 믿는 믿음으로 하나님께서 값없이 주신 그 은혜로. 나 물 한 번만 주실래요? 어우, 나 지금 목이 너무 탄다. 물 좀 주세요. 은혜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는 건데, 자, 이거를 자, 전도사님 제자반 했던 좀 그런 기억난 친구 있을 거야. 이 구원을 뭔가 사자성어 비스무리한 게 있어. 뭐야? 뭐야?
이신칭의.
이신칭의. 맞아요. 하라마 일어나봐. 일로 나와봐.
자, 크게 보면서 이신칭의란 뭐야?
신으로 칭함으로 의로움을 얻는다.
뭐라고? 신을?
신이라고 칭함으로써 의로움.
김신일 형제 말하는 거야?
예?
자, 다시 이신칭의.
신이라고 칭함으로써 의로움을 얻는다.
아, 이게 아닌 것 같은데? 좀 이렇게 보충 설명할 친구. 한번 나와봐. 전도사님은 그냥 공짜가 없잖아. 없어요? 이신칭의 해봐. 안 할 거야. 알겠어. <laughs> 뭔가 오늘 이렇게 수줍음이 많지? 자, 여러분들 로마서 10장 9절 한번 띄워주시겠어요? 자, 우리 함께 한 목소리를 읽겠습니다. 시작. 한번 해보고 싶었어. 네. 자, 이신칭의. 자, 여러분들 근데 오늘 이 로마서 12장 본문 이전에 10장 우리가 함께 읽었고 11장에 이 바울이 뭘 얘기하고 있냐면 소제목. 네, 소제목. 형님, 소제목. 준비를 못했어요. 자, 여러분들 이거 가지고 자 웃으면 안 돼요. 자, 은호쌤은 저 멀리 한 1시간 거리를 아침 9시까지 오셔서 이 플러스 예배를 준비하고 계시거든요. 얼마나 피곤해. 자, 우리 은호쌤 한번 격려의 박수. 좀 이따 나랑 잠깐 만나자. 아까 이거 나한테 물어보기까지 했잖아. 이걸 로마서 맞죠, 전도사님 이러고. 아, 그래요. 자, 여러분들 성경책 있는 사람 한번 로마서 11장 한번 펴보자. 자, 로마서 11장. 로마서 11장. 그 가운데에 한번 중간에 찾아봐. 이방인의 뭐 나와 있죠? 이방인의. 자, 그리고 그 뒤에 유대인의. 자, 이방인의 뭐? 이방인의 구원, 그리고 유대인의. 자, 공통된 단어가 뭐가 나오죠? 자, 구원이에요. 구원인데 구원이 끝이 아니야. 사실 이 기독교는. 반갑다. 우리 너 잘생겼는데 너 학교 어디 다녀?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아, 알았어. 너 새 친구 인사했었나? 안 했지. 아, 이 시간에 새 친구야 한번 인사하자. 자, 이름이 뭐야?
백진혁이요. 백진혁이요.
백진혁.
네.
나이는? 왜 이렇게 떨지 마.
이제 고3? 아니 고3.
이제 고3?
아니요. 이제 20살.
이제 20대. 뭐 어쩌라고. 자, 고3인 거지 형님? 학교는 어디야?
인헌고요.
인헌고. 여자친구 있어? 없어? 여자친구 없답니다. 잘생겼다. 반가워. 아, 야베스까지 왔더라고. 진혁아 반가워. 준식이 삼촌이야. 잘생겼다.
대학교 가서 여자 조심해, 누나들. 알겠지? 어차피 뭐 군대 가겠지만. 자, 아 미안해. 자, 구원 이후에 사실 구원이 끝이 아니거든, 얘들아. 우리가 모든 신앙의 결착지는 구원이 맞는데 구원 이후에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뭔가 또 있어. 그게 뭘까? 아, 이 정성희 목사님이랑 지금 이렇게 그러니까 휴정을 맺었거든. 그러니까 뭐 서로 지출하지 말자고 이렇게 얘기를 하긴 했는데, 목사님 나 딱 3,000원만. 아, <laughs> 자, 알았어. 자, 우리 정성희 목사님께서 자, 너무 하지 말고 딱 5,000원만. 5,000원. 10,000원, 10,000원이래. 메가커피 혹은 컴포즈 아니면 스타벅스. 자, 구원 이후에 예수님과 하나님은 우리에게 어떤 것을 요구를 하긴 했어. 그게 뭘까? 믿음으로 구원 받았잖아. 구원 다음에 뭐가 있긴 해. 그게 뭘까? 종말론이 맞긴 해. 맞아. 자, 그래서 종말과 구원 사이 뭐 하나 있어. 회개 아니야, 회개 아니야. 회개함으로 또 뭐 이제 우리의 삶이 구별된 나와봐. 자, 구원 이후에 어떤 삶?
구별된 삶.
자, 그대는 거짓말을 할 시 탈모가 오고 앞으로 평생 결혼을 못할 것입니다. 자, 당신은 구원을 받으셨나요?
네.